참외 이렇게 먹으면 독이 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름이면 꼭 생각나는 과일, 노랗고 달콤한 참외 많이 드시죠? 그런데 혹시 아셨나요? 이 참외가 잘못 먹으면 몸에 해롭고 심지어 병원에 실려갈 수도 있다는 사실. 우리가 흔히 먹는 과일이라고 안심했다가 오히려 탈나고 후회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오늘은 참외를 먹을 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 그리고 실수로 병원에 간 실제 사례까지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시죠. 먼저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일부 참외의 기본 효능과 성분. 참외는 한국 여름 대표 과일입니다. 칼로리가 낮고 수분이 풍부해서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인기가 많죠. 참외 백 그램당 칼로리는 약 삼십 케이칼, 그중 수분 함량은 약 구십이 퍼센트에 달합니다. 그래서 더위로 체온이 오르고 탈수되기 쉬운 여름철, 참외는 자연스러운 수분 보충제로 작용하죠. 또한 칼륨 함량도 높습니다. 백 그램당 약 이백 밀리그램 이상으로 체내 나트륨을 배출해주고 부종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 외에도 비타민씨는 면역력 강화에, 식이섬유는 장 운동 개선에 효과가 있죠. 하지만 이런 좋은 성분도 먹는 방식이 잘못되면 말 그대로 독이 됩니다. 이제부터 그 구체적인 경우를 하나씩 보겠습니다. 이부 씨를 그대로 먹으면 위험합니다. 참외를 먹을 때 씨를 함께 씹지 않고 그냥 넘기는 경우 많습니다. 씨 주변에 젤리처럼 말캉한 부분이 달달해서 그 부분만 긁어먹는 분들도 많죠. 그런데 문제는 씨 자체입니다. 딱딱하고 소화가 잘 안 되는 이 씨앗은 장에 걸려 장폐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서울의 한 내과에서는 칠십 대 남성이 복통과 변비 증세로 내원했고 씨티 촬영 결과 참외씨가 장을 막고 있다는 진단을 받은 적도 있습니다. 이 환자는 평소에도 과일을 씨까지 먹는 습관이 있었고 참외 한 통을 씨째 먹은 다음 날부터 통증이 시작됐다고 해요. 또 다른 사례로는 경기도에 거주하는 한 초등학생이 참외를 씨째 먹은 후 구토와 복통을 호소해 병원에 내원했고 위내시경에서 씨앗이 위에 머물러 있는 것이 발견돼 제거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위장 운동이 활발한 사람은 문제가 없을 수 있지만 소화 기능이 약하거나 질환이 있는 분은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예방 팁. 참외를 드실 때는 씨앗을 꼭 숟가락으로 긁어내고 과육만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삼 부 덜 익은 참외는 절대 금물. 겉으로 보기엔 노란색이지만 참외는 완전히 익지 않은 상태에서도 시장에 유통됩니다. 껍질이 딱딱하고 눌렀을 때 탄력이 없다면 그건 덜 익은 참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덜 익은 참외는 단맛이 없을 뿐 아니라 껍질과 과육 사이에 쓴맛을 내는 성분이 남아있어 소화기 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어린아이들은 이 쓴맛에 거부감을 느끼고 씹지 않고 삼켜버리는 경우가 많죠. 그 결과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 부산의 한 유치원에서 참외 간식을 먹은 아동 중 다섯 명이 동시에 설사 증상을 보여 조사를 했는데 덜 익은 참외를 공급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참외는 수확 후에도 익지 않기 때문에 덜 익은 상태로 구입한 경우엔 상온에 하루 이틀 두었다가 먹는 것이 좋습니다. 껍질이 부드럽고 향이 강하게 나며 눌렀을 때 살짝 탄력이 있는 것이 제대로 익은 참외입니다. 사부 차가운 참외 과다 섭취는 복통 유발. 여름엔 냉장고에 넣은 차가운 참외가 제맛이죠. 하지만 너무 차가운 상태에서 한꺼번에 많이 먹으면 위가 갑작스럽게 차가운 자극을 받아 위산 과다 분비나 경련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공복 상태에서 차가운 참외를 먹으면 위벽에 자극을 주어 속 쓰림이나 통증을 유발할 수 있죠. 사례. 한 오십 대 여성은 운동 후 갈증을 참다 못해 냉장고에서 꺼낸 참외를 반통이나 먹고 복부 팽만과 설사 증세로 응급실에 방문했는데 의사는 급성 위장염 진단을 내렸습니다. 의외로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예방 팁. 냉장고에서 꺼낸 참외는 오 분 이상 실온에 두어 온도를 맞추고 공복보다는 식후 디저트로 적당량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섭취 권장량은 성인 기준 중간 크기 참외 한 개 또는 반 개입니다. 오부 특정 질환이 있는 분은 반드시 주의. 일. 당뇨병 환자. 참외는 과일 중 당지수가 높은 편입니다. 혈당을 급격하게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당뇨가 있는 분은 하루 사분의 한 개 이하로 제한해야 합니다. 이. 신장 질환 환자. 참외의 많은 칼륨이 신장 기능이 저하된 분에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칼륨이 몸에 쌓이면 심장 리듬 이상까지 초래할 수 있으므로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해야 합니다. 삼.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나 장염이 있는 경우 참외의 차가움과 수분이 장을 자극해 설사나 복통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사례.
서울아산병원 소화기내과 보고에 따르면 여름철 과일 과다 섭취 후 위장장애로 내원하는 환자 중 참외 섭취로 인한 문제가 차지하는 비율이 십 퍼센트 이상으로 집계된 바 있습니다. 육부 보관 및 손질 시 유의점. 참외는 수확 후 빠르게 숙성되며 온도와 습도에 민감해 상하기 쉽습니다. 냉장 보관 시엔 이 일 이내 섭취가 가장 좋고 자른 참외는 밀폐 용기에 담아 하루 내로 드셔야 위생적으로 안전합니다. 또 참외 껍질은 밭에서 직접 따오는 과정에서 농약이나 흙먼지에 오염될 수 있으므로 깨끗이 씻은 뒤 껍질은 얇게 벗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팁! 참외 껍질을 벗기기 전 식초물에 오 분간 담가두면 잔류 농약 제거에 효과가 있습니다. 또 과일용 전용 도마를 사용하고 씻은 후 바로 먹는 것을 권장합니다. 마무리. 참외는 여름을 상징하는 과일이지만 먹는 방법에 따라 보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사례처럼 익지 않은 참외, 씨를 제거하지 않은 참외, 공복에 차가운 상태로 먹는 참외, 이런 습관들은 모두 건강을 위협할 수 있으니 올 여름엔 꼭 주의해서 참외를 더 안전하고 맛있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